여러분 안녕. 오늘 스위치 팩을 칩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들. 칩이 내가 이거 새 상품으로 다 사가지고 이 돈도 모았거든요, 진짜. 와, 들기도 힘들다. 이게 이런 돈도 모았어. 엄청 많지, 이거. 이거 많은 거 다 어떻게 샀냐면 새 상품으로 샀어. 새 거로. 새 거로 사가지고 이게 거의 합쳐도 한 팩에 64,800원이잖아. 64,800원 15장인데, 15장을 쳐도 지금 얼마냐면 한 100만 원 넘어갈 거야. 100만 원 될 거야. 100만 원 가까이. 진짜 다 계산해보는데, 9만 7천, 9만 7천 얼마, 아, 모르겠어. 하여튼 이게, 뭐, 이거 내가 갖고 싶은 거는 다 샀어. 내가 이거 시중에 나온 건 다 전체 빼고 다 뭘 예정은 아니지만, 시중에 나온 거는 내가 다 샀어. 이게 제일 재밌다는 스포츠팩이 소드실드 아니겠어? 소드 아니겠어? 소드 이거 진짜 갖고 싶어서 세트으로 샀는데, 이게 진짜 팩이 비싸더라. 64,700원, 800원, 64,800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거를 더블팩으로 샀는데, 더블팩으로 사지는 않고, 더블팩으로 사면 특정을 주는데, 특정, 더블팩이 다 팔렸더라고. 여러, 특정이 되게 포켓몬을 포켓몬 3마리를 주는 것 같긴 한데, 그거 사고 싶었긴 했는데, 그걸 못 샀고, 그냥 소드실드 이렇게 샀어, 소드실드. 이게 다 합쳐서 그 10만원 넘어가. 와, 나 이렇게 산 게 진짜, 내가 쿠팡에서 일한 거 다 들어갔어, 진짜로. 이게 슈퍼마리오 종이접기킹. 이거는 내가 시간의 탐험자 DS 시절에, 3DS 시절에 해본 게임이야. 이거랑 비슷한 게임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쿠파를 밟으면 쿠파랑 이제 이제 가위바위보로 해가지고 싸우는 게임인 것 같아. 이게 이제 해가지고 이제 쿠파가 공격하면 점프로 피하거나, 내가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점프를 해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이거 재밌나, 이거? 팔아야 되나? 재밌나, 진짜. 이거 사라, 이거, 이게 세제품으로 사가지고 되게 재밌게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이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제일 포켓몬 시리즈는 좋아해가지고 포켓몬 시리즈는 다 샀어. 피카츄, 포켓몬스터 피카츄 렛츠고, 렛츠고 피카츄, 렛츠고 이브이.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 샀어. 그리고 젤다전설 78,000원인가? 78,000원, 77,800원. 젤다전설 77,800원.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거? 그리고 이거를 DLC까지 합치면 거의 15만원 정도 간다고 하던데, DLC까지 사야 돼. 이거 게임을 제대로 지르면 완벽판 DLC를 사야 되는데, DLC를 꼭 사가지고 플레이해보겠어. 나는 이거 조라마을까지 이거 플레이해봤는데, 조라마을까지 밖에 플레이를 못했어. 지금 당장 플레이를 회복, 이거를 다 깨보고 싶어. 이거를 대신 이제 100년 후에 나오는 100년 후에 정장에서 싸움을 일으키는 대제왕 시대, 이거를, 아, 이거 진짜 이거 대제왕, 이거 한번 살라고 진짜 64,800원. 엄청 비싸죠, 이것도. 이거는, 이거 야습의 100년 후에 정장이래. 이거 정장이 어떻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건 플레이를 안 해봤어. 이것도 새 제품으로 샀어. 이거 슈퍼마리오 시리즈. 내가 진짜 사고 싶어서, 슈퍼마리오 시리즈는 내가 다 사고 싶었어. 그래서 슈퍼마리오 시리즈까지 샀는데, 이게, 아, 슈퍼마리오 시리즈, 여러분, 슈퍼마리오 시리즈, 다 샀, 슈퍼마리오 시리즈 샀고, 슈퍼마리오 U, 브라더스, U, 디렉스, 그리고 이거 3D 컬렉션, 그리고 오디세이, 제일 좋아하는 오디세이입니다, 여러분들. 오디세이 여러분 좋아하죠? 아, 그리고 해적무쌍 64,800원짜리. 이거, 아, 요시, 크래프트 월드. 이거, 슈퍼마리오, 여러분 슈퍼마리오 제일 좋아하십니까, 여러분들? 슈퍼마리오 시리즈, 슈퍼마리오, 내가 진짜 이거를 진짜 사고 싶었어. 스위치 나오면서 제일 사고 싶었는데, 이겁니다, 이거. 이게 뭐, 이거 슈퍼마리오 메이커 2. 이게 내가 이제 다른 사람 BJ를 보면서, BJ가 이제 위유 시리즈 때 봤던 게임인데, 위유 시리즈 때 이제 그 슈퍼마리오 메이커 1을 하고 있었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다른 사람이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만든 맵을 공유하면서 깨는 게임, 이제 그걸 공유하면서 이제 자신 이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더라고. 그래서 이게 정제된 만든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하나. 그래서 공짜로 이거를 플레이해가지고 만든 게임을 하는 게임, 만든 게임을 하는 게임, 만든 게임을 공유해가지고 자신이 이제 플레이하고 기록을 세우는 게임인데 재밌을 것 같은데, 위유 시리즈 이제 이전, 이제 스위치 이전에서는 와이파이 이제 잡으면 공짜로 할 수 있는데, 스위치 이전부터는 이제 공짜로 이제 인터넷 접속하는데, 이용권을 사야 하더라고. 와, 이용권을 사야 해가지고, 와, 진짜 이거 공짜로 해줬으면 좋겠다 싶기도 한데, 아, 이거 하려면, 일단 슈퍼마리오 메이커 2 하려면 이용권을 사야 되잖아, 여러분들.
와, 이용까지 합치면 거의 패밀리로 들어가면 5,000원 할 수 있는데, 패밀리를 구하는 데 있냐? 패밀리를 구하는 데 있으면 여러분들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것만 해보게. 전 세계 사람들이 맵을 만든 게임을 공유해가지고 나도 한번 플레이해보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데 찾아보면 엄청 재밌을 것 같은데, 슈퍼마리오, 이거, 이거, 나루토 스토포, 이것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과연 재밌을까? 이거 꿈꾸면서 젤다, 이거 진짜 젤다는 다 사고 싶어가지고, 젤다 시리즈는 다 샀습니다, 여러분들. 젤다 시리즈는 다 사지 않았지? 이거는 사야 되겠다. 하이랄 전설들 사야 돼, 하이랄 전설들 사야지만, 젤다는 다 모으는 건데, 하이랄 전설들은 다 사지를 못했어. 젤다 전설, 제잘부터 하이랄 전설들 사야 되나? 이거 사야지 젤다 시리즈는 다 모으는 건데, 젤다 시리즈 이거 살려고 진짜 등골 빠진 줄 알았어, 여러분들. 하루 몇 시간 일을 하면서 사야 되는 거 게임인데, 여러분들 이거 봐봐, 이거 봐보세요. 또 떨어지는데 들기 더럽다. 이만큼 샀어, 이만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이거 다, 이거 옛날 이거 진짜 이거 사는데 90만원, 거의 100만원 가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등골 빠진 줄 알았어! 여러분들 때문에. 이거 스위치 게임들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진짜. 한 두 개만 새 상품으로 잡아도 거의 10만원 넘어가. 거의 10만원 넘어가. 이런 게임에 어린애들이 부담 갖겠어? 부담 안 갖겠어. 어린애들이 막, 이마트에서 어린애들이 땡까 부르는 거 봤는데, 이거 사달라. 그랬는데, 부모가, 나도 힘들어. 다음에 너가 착한 일 하면 내가 사줄게. 크리스마스 때 사줄게. 생일 때 샀잖아. 제가 크리스마스 때까지 기다려. 크리스마스 때 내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어린이날 기념회 선물로 사줄게 하면서 어린이들이 이렇게 막 말리더라. 와, 이거 하나 사는데 엄마들도 등골 빠지게더라, 진짜로. 여러분들 안녕.